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롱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스타터 덱 2017을 샀습니다. <laughs> 스타터 덱 2017. 사실 처음에는 이걸 사야 할까 말아야 할까 꽤 고민을 하기도 했지만 끝내 사게 됐습니다. 이거는 여기에는 덱이 한 개 들어가 있고 카드는 총 43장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특제 듀얼 필드가 하나 들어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공식 rulebook도 들어있다고 하고요. 오른쪽에는 포함된 수록된 카드들의 리스트가 보입니다. 직접 열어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이 총 3개의 덩어리가 나오고요. 항상 그랬듯이 이쪽은 특제 듀얼 필드. 오, 듀얼 필드 괜찮다 이거. 오, 배경 참 좋네요. 이거 좀 써야겠다. 오, 이쪽이 이제 extra monster zone으로 새로 생긴 그런 필드고요. 원래 옆에 있었던 이 pendulum은 마함존으로 내려간 게 확실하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이제 공식 rulebook, 요거는 이제 뭐 링크 소환에 관련된 이제 마스터 룰 2, 2가 아니라 4죠. 마스터 룰 네 번째 그에 대한 룰이 적혀 있겠죠. 나중에 천천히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짜잔, 덱입니다. 메인 표지 몬스터가 이제 디코드 토커죠. 이거는 뭐 이제 링크 앞에 몬스터가 있으면은 장당 500씩 오르는, 공격력이 500씩 오르는, 그리고 링크가 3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제 이 몬스터를 소환하려면은 뭐 쉬우면서도 어려울 수도 있겠죠. 몬스터 3장이라는 게 솔직히. 수록된 카드는 일단 디코드 토커가 있고요. 그리고 오, 허니보트? 허니보토. 오우야, 이것도, 오야, 링크 스파이더군요 이게. 링크 스파이더 같은 경우는 이쪽도 뭐 상당히 범용성으로 많이 쓰인다고 하니까 뭐 써볼만 할 것 같죠? 그리고 비트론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드라코네트. 드라코네트? 어우, 이 parallel rare 이쁜데 이거. 그리고 이쪽이 슈퍼 레어군요. 무려 램 크라우더. 크라우더? 그리고 울트라 레어. 오, 링크 슬레이어. 링크 슬레이어 일러스트 이쁘네요 이거. 그리고 갤럭시 자 페트? 펜트. 갤럭시 서펜트. 갤럭시 서펜트. 그리고 이쪽이 황강룡? 신수왕 바르바로스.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parallel rare야? 오, 놀라운데. 노말로 사이버 드래곤, 포톤 슬래셔, 이그자리온 유니버스? 우와, 이게 언제적 카드냐? 그리고 벨즈맨, 벨즈만드라고. 귀엽네요. 선봉대장 계시고요. 크리터, 에라타 먹고 들어갔군요. 그리고 크리밴디트, 마슈마론, 마슈마론 이쁘다. 카드카디. 그리고 라이트로드, 헌터 라이코, 배틀 페이더 좋죠. 그리고 이쪽이 속공의 허수아비였죠, 이쪽이?
이펙트 베일러, 어? 사이버네트 유니버스. 오, 이거 좋아 보이는데 필드 마법이에요? 페레럴레요? 페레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여기. 시샤 소세. 페레야. 오, 블랙홀. 범용 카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살만한 것 같았어요. 사이크론의 달에서, 금지된 성창, 단결의 힘, 탐욕의 항아리, 욕망과 겸허의 항아리, 강자의 고통. 이거 좋습니다. 써먹기 좋아요. 그리고 이쪽이 보급부대, 그리고 테라포밍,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미러포스, 페레입니다. 그리고 경류장, 파괴륜, 나락의 함정 속으로 강제 탈출 장치는 역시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이쪽은. 그리고 데몬 체인까지 총 43장이, 여기 또 있구나. 네, 마궁의 뇌물까지 해서 총 43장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꽤 많은 양인데 이쪽에서 범용 카드로 대부분 범용 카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써먹을 만한 카드가 정말 많구나 라는 걸 느껴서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범용 카드가 정말 많기도 하고 좋구나 라는 것도 싶고, 그래가지고 뭐 여기서도 여기 이것저것, 특히나 이런 사자소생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 써먹을 수 있죠. 링크 몬스터도 범용 링크 몬스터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그래서 더 써먹을 만하고요. 특히나 이 몬스터 쪽에서는 새로 나온 몬스터도 몬스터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링크 스파이더랑 디코드 토커를 좀 써먹어볼까 싶어요. 언젠가 이제 덱에다가도 추가하는 날이 오겠죠. 기대를 해보면서 뭐 한번 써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스타터 덱 2017을 샀습니다. 드디어 이제 링크 몬스터를 조금씩은 저도 써보기는 해야 하니까 사보긴 했는데 기대가 됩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또 덱을 전개할 수 있을지 아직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이제 링크 몬스터를 사용을 하는 덱도 한번 짜봐야죠. 제룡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룰을 지키고 즐거운 듀얼 되시길 바랍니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시!